기아가 최초의 순수 전기차 이브이식스를 출시하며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와 함께 국내는 물론 전세계 전기차 시장을 선도하겠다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이브이식스를 처음 본 순간 기아의 자신감이 허황된 소리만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가 parametric 픽셀을 통해 미래차 느낌을 풍겼다면 이브이식스는 기존 에스유브이 스타일에 전기차 감성을 담아 세련된 디자인을 강조했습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기존 디자인 철학인 타이거 노즈를 계승 발전시켜 전기차에 최적화된 모습으로 바꿨습니다. 디지털 타이거 페이스는 곡선과 직선을 절묘하게 조합해 날렵하면서도 부드러운 모습을 함께 표현했습니다. 방향 지시등은 순차 점등 방식을 적용해 입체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하단부 공기 흡입구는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 최적화 설계했으며 주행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개폐가 되고 배터리 온도가 올라가면 흡입구를 열어 온도를 식혀주는 역할도 합니다. 측면부는 매끈하게 뻗은 roofline이 뒤로 가면서 부드럽게 떨어져 후미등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캐릭터 라인은 후미등에서 뒷바퀴를 지나 측면 아래로 이어지며 안정감과 입체감을 줍니다. 후면부 엘이디 램프는 수평으로 길게 뻗어 차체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으며 날카롭게 툭 튀어나와 역동적인 주행 성능을 디자인으로 구현해 놓은 듯한 모습입니다. 실내 구조는 기존 기아차들과 비슷합니다. 아이오닉 파이브가 신선함에 힘을 줬다면 이브이식스는 익숙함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운전자를 중심으로 넓게 퍼진 형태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를 적용했으며 센터 콘솔을 높여 운전자의 조작 편의성을 개선했습니다. 센터 콘솔 하단부에는 소지품을 둘 수 있도록 충분한 적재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내부 공간도 넉넉합니다. ev6 휠베이스는 이천구백 밀리미터로 성인 남성이 뒷자리에 앉아도 전혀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여유가 있습니다. 이 열을 접으면 성인 남성 둘이 누워 차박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다만 풀 플랫이 안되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내부 소재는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해 친환경성을 높였습니다. 폐플라스틱 재활용 소재와 아마씨아 추출물을 도어 포켓, 보조 매트, 시트 등에 적용해 실내 곳곳에 친환경 공법을 구현했습니다. 기아는 이브이식스에 GT 모델을 추가하며 고성능차 시장에도 진출할 계획인데요. GT 모델의 경우 이십일 인치 퍼포먼스 휠과 초고성능 타이어인 미쉐린 타이어 스포츠 포에스를 적용해 주행 성능을 올렸습니다. 실내에는 고성능을 상징하는 D컷 스티어링 휠이 적용됐으며 시트에는 스포티 캐릭터를 강조한 스웨이드 스포츠 버킷 시트가 탑재돼 역동적인 주행 조건에서도 운전자를 안정적으로 잡아줍니다. ev6 지티는 최고 출력 오백팔십사 마력, 최대 토크 칠십오 점 오의 힘을 발휘하며 제로백은 단 삼 점 오 초로 한국 자동차 역사상 가장 빠른 차입니다. 기아가 이브이식스를 통해 향후 전기차 시대를 이끌어가는 것은 물론 그동안 막혀있던 고성능차 시장까지 돌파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